십이월 자신의 운세가 어떤 흐름인지 궁금하신가요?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 띠는 십이월 절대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십이월 무자월은 물의 강한 기운이 상승하고 을사년의 불기운과 부딪히며 큰 변화와 기회의 물결이 만들어지는 달입니다. 특히 몇몇 띠들은 이 시기에 움직이는 만큼 기회가 커지고 가만히 있으면 오히려 운이 빠져나가는 흐름을 타게 됩니다. 첫 번째, 운의 문이 열리는 띠. 십이월 무자월은 그동안 막혀있던 일들이 갑작스럽게 풀리고 열리는 시기입니다. 이 띠는 올해 내내 준비한 일의 결실이 십이월에 드러납니다. 하지만 중요한 특징이 하나 있어요. 준비가 되어 있어도 움직이지 않으면 문이 열리지 않는다는 것. 전화 한 통, 메시지 하나, 미뤄둔 계획 하나. 이 띠는 아주 작은 행동이 인생의 방향을 크게 바꿉니다. 계약, 미팅, 협업, 새로운 시도. 손을 뻗는 순간 기회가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사람 인연이 복이 되는 띠. 십이월에는 좋은 사람 인연이 들어옵니다. 그런데 이 띠는 특히 먼저 손을 내밀 때 운이 터지는 띠입니다. 기다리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지만 먼저 연결하면 숨은 귀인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제안, 소개, 협력 요청, 미뤄둔 만남. 이런 것들이 모두 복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오래 알고 지낸 사람에게서 뜻밖의 기회가 들어오는 흐름도 강합니다. 세 번째, 재물의 흐름이 빠르게 움직이는 띠. 십이월 무자월은 물의 달, 즉 흐름과 순환의 달입니다. 이 띠는 돈의 흐름이 빨라지고 기회가 많아지는 대신 가만히 있으면 그 흐름이 멈춰버립니다. 그래서 재물운이 좋아도 행동이 없으면 변화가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작은 시도라도 하면 그 즉시 반응이 옵니다. 부업, 투자, 거래, 재계약, 새로운 프로젝트. 이 띠는 움직임이 곧 돈으로 연결되는 시기입니다. 그렇다면 십이월 무자월, 절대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띠는 누구인가? 바로 이 세 띠입니다. 용띠 막혀있던 문이 열린다. 한 번만 움직여도 길이 보인다. 말띠 사람 인연이 복으로 바뀐다. 먼저 손을 내밀면 기회가 폭발한다. 개띠 재물 흐름이 빠르게 순환. 작은 행동이 큰 수익으로 이어진다. 이 세 띠는 십이월의 정지 또는 정체, 행동 또는 기회와 상승운이라는 공식이 아주 뚜렷한 시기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띠이신가요? 그리고 지금 마음속에 움직여야겠다는 느낌이 드시나요? 오늘도 좋은 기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